안녕하세요. 음, 트랜스퍼, 침대 트랜스퍼 영상은 어, 제가 많이 올리긴 했는데, 일단 연습을, 그 설명을 하면서 올리는 게 없어 갖고, 일단은 저는 body frame은 지금 다 뺐어요. 왜냐면 거리가 멀어지면 힘들어져서 지금은 뭐 상관없지만, 예, 처음에는 이게 프레임이 있으면 좀 어려움이 있어 갖고 일단은 프레임 다 뺐고, 침대 그리고 밑에 이제 받치는 거 요렇게만 있고, 일단은 침대 옆에 휠체어를 일단은 갖다 대고, 저는 한쪽 발은 내리고 한쪽 발은 올리고 있어요. 요렇게 한쪽 발은 내리고 한쪽 발은 올리고. 왜냐면 이게 기역자로 돼야 이게 옮길 때 엉덩이가 더 많이 들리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고, 올라가는 거 내려오는 거 똑같아요. 저는 똑같이 이제 사용을 하고, 일단은 발을 하나를 내리고, 그리고 한쪽은 이쪽에 음, 손잡이에 잡고, 한쪽은 이렇게 침대에 두고, 왜냐면 이게 머리와 이게 음, 무게 중심이 삼각형이 잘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야 엉덩이의 무게와 머리에 수구리, 이게 숙여지는 그 반동으로 인해서 엉덩이를 들어서 옮기는 거고, 일단 팔은 이렇게 어깨를 잠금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머리를 숙이면서 엉덩이를 들어서 옮기는 건데, 이제 이게 연습이 많이 필요한 이유가 머리를 어느 정도 숙여야 내 몸 엉덩이 쪽의 무게와 이게 중심이 머리 쪽으로 이제 숙여지는 게 엉덩이를 이제 옮길 만한 잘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안 되는데 연습을 하다 보면 이게 되거든요. 이게 많이 익숙해지면 여기서 팔을 이렇게 하고 어깨를 잠근 다음에 머리를 숙이면서 엉덩이를 들어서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연습을 계속 어깨를 잠그는 연습부터 하고, 이쪽 팔을, 그러니까 왼쪽 팔을 밀면 안 돼요. 밖으로 밀면 휠체어가 밀리면서 바닥으로 떨어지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연습을, 어깨를 잠그는 연습, 그리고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하면서 엉덩이, 내 엉덩이의 무게와 허리의 무게가 어느 정도 중심을 잘 잡는지 그걸 연습을 하셔야 이제 트랜스퍼가 이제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휠체어로 옮기는 게 엉덩이를 드느냐 못 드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엉덩이를 못 들면 여기에 걸려서 이제 밀리거나 이러면 떨어지고, 그런, 그리고 다리는 올려서 이쪽 다리도 잡아서 한쪽 팔로 침대에 기대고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겹쳐주고 엉덩이를 들어서 이렇게. 제가 연습을 많이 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게 중요한 게 어깨를 잠그는, 팔을 이렇게 잠궈서 절대 이게 넘어지지 않는, 예, 어깨의 힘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깨의 힘을 가장 많이 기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